강남 땅값만큼 위험한 싱크홀. 서울이 꺼지고 있다. 여러분, 강남 땅값이 하늘을 찌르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강남 땅이 꺼지고 있습니다. 싱크홀, 즉 땅 꺼짐 현상이 강남을 비롯한 서울 전역에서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난 10년 동안 무려 234건이나 터졌다고 합니다. 특히 강남구와 송파구에서 52건이나 집중적으로 발생했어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은 서울 땅이 왜 이렇게 위험해졌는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달 24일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서 대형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추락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서울에서는 평균적으로 매달 2건씩 싱크홀이 발생하고 있었던 거예요. 2015년부터 올해 3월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싱크홀만 234건. 이 정도면 그냥 땅이 지뢰밭 수준 아닙니까? 특히 강남과 송파가 위험지역인데요. 강남구 28건, 송파구 24건, 그 뒤를 영등포구와 성북구가 16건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강남이 부동산 hot place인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싱크홀 hot place였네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땅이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두 가지 이유를 꼽습니다. 1. 노후화된 상하수도 문제. 234건 중 113건이 하수도, 33건이 상수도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해요. 즉, 상하수도관이 낡아서 터지면서 물이 새고 그 물이 땅속에 흙을 빼내가면서 지반이 약해지는 거죠. 2. 지하공사 남발. 강남은 지하철, 터널, 상하수도, 가스관, 주차장, 지하 쇼핑몰까지 온갖 지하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공사들이 제대로 된 안전 점검 없이 마구잡이로 진행되다 보니 지반이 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은 원래 한강 범람원 위에 세워진 도시라 지반 자체가 모래와 자갈로 이루어져 있어요. 애초에 지반이 약한 곳에 대규모 지하공사를 하니 싱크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싱크홀 문제 해결책은? 서울시는 강동구 사고 이후 위험지역을 중심으로 지표투과 레이더 탐사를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도시철도 건설 구간과 주변 도로를 전수조사하고 앞으로 지하 10m 이상 굴착 공사장 300여 곳의 주변 도로도 점검할 예정이라고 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사후 대책이 아니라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지하공사 자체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공사가 안전하게 진행되는지 꼼꼼히 점검해야 한다는 거죠. 더불어민주당 윤종군 의원도 이제는 사고 터지고 나서 땜질식 대응하는 게 아니라 선제적인 지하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국토부에서 지하공간 통합지도를 운영 중인데 이를 지자체, 공공기관, 민간 부문까지 연계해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서울은 지금 싱크홀 지뢰밭. 여러분, 강남 땅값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많은 싱크홀이 발생한 곳이 강남이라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지금 이대로라면 앞으로 더 많은 싱크홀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이라도 정부가 제대로 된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든 땅이 꺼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